8월 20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3장 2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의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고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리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스가랴서 본문은 두 단락으로 구분이 됩니다. 먼저 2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은 우상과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영을 제거하는 단락으로 구분이 되며, 다음으로 7절부터 9절까지는 심판과 연단을 통해 신앙을 점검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시작은 개역개정 성경 번역에는 생략이 되어 있지만 더 정확히는 그날에라고 하는 본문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그날에라고 하는 이 단어 뒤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종말의 때에 구체적으로 실행하실 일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우상의 이름을 그 땅에서 끊는다고 합니다. 이는 우상의 존재 자체를 폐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이름이 없다라는 것은 아예 사람들의 기억조차 다 사라지게 되는 존재의 말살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제거하고 그 우상을 섬기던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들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거짓 선지자의 부모 또한 만약 자기 자녀가 거짓 선지자라면 부모가 직접 칼로 찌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거짓 선지자 자신들도 자기 자신이 부끄러워지게 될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당시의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들이 무엇인가 특별한 존재처럼 보이기 위해 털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이들이 이와 같은 털옷을 입고 다니는 이유는 바로 엘리야가 입고 다녔던 옷으로 그 털옷을 생각했으며, 마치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했을 때에 엘리사가 이 옷을 주어서 요르단강을 갈라지게 했던 그 옷이 털옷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그 옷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자기 자신을 위장하는 그 털옷을 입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 자신들이 너무나도 부끄러워 이제 농부라고 자신을 속이며 상처를 입은 모습이 나타나며 결국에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모든 존재가 그 종말의 때에 이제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7절부터 9절의 말씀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연단이 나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칼을 깨서 하나님께 속한 목자를 나오게 하십니다. 이때 나오는 목자는 단순하게 선지자, 제사장, 왕과 같은 백성의 지도자가 아니라 특별한 목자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목자를 향하여 나의 목자, 내 목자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를 하나님과 이웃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따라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26장 31절에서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마지막 기도를 하실 때 오늘 본문의 스가랴서 7절의 본문을 인용합니다. 제가 마태복음 26장 31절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리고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본문의 말씀처럼 모두 흩어져서 도망칩니다. 이러한 모습조차도, 패배하는 것 같은 이러한 모습조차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26장 56절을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뿐만 아니라 이제 오늘 본문의 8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땅을 칠 때에 3분의 2가 죽고 3분의 1만 살아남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3분의 2라고 하는 구체적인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멸망하고 라고 하는 이 동사입니다. 한마디로 8절의 말씀은 이 성경 말씀의 문자 그대로 정말로 온 땅에 있는 3분의 2의 사람들이 죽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겠다라고 할 때에 이 끊겠다라고 하는, 끊어버리겠다, 우상을 끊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바로 멸망하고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즉 우상을 끊겠다라는, 하나님께서 우상을 이 땅 가운데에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는 그것을 상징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즉 자기의 백성에게 있는 모든 우상을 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의 신앙을 또한 연단시킵니다. 하나님의 심판하고 남은 3분의 1, 즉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모두를 불 가운데에 넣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이 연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의 부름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을 향하여 나의 백성, 내 백성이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1인칭과 3인칭의 표현이 반복되는 이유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 관계가 순금과 순은처럼 정말로 최상의 관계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평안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늘 평안하기만 하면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그 죄의 잔재성을 보면서 힘들어야만 합니다. 그것 때문에 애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이 죄의 유혹에서 자유롭지 못해 죄로 인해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불 속에 다시금 집어넣으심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실력에까지 우리를 만들어 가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있거든, 또한 이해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많은 상황이 있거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아무 죄 없으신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에 희생시키셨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정체성이 있고 여기에 바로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결국 오늘 본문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는 여러 우상들을 비롯한 모든 거짓 선지자들을 제거하시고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열린비전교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면서 겪는 여러 고난과 환경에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자주 낙담합니다. 그러나 이런 연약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십니다. 그러니 이런 하나님의 도움을 더욱더 의지하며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눈과 귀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하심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